요한복음 7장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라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형제들은 연두입니다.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까지 연두 네모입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 빨강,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악하다. 예수님 말씀 빨간 칼로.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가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여기는 아직은 지금 올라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간다 이 말이죠. 이렇게 됩니다. 예, 9절 여기까지, 그러니까 6절에서 7절까지 빨강 네모, 9절, 8절까지 빨강 네모, 9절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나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유대인들 보라입니다. 보라 네모. 그가 어디 있느냐 보라 네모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이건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니까 노랑 네모입니다. 좋은 사람이라 노랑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이거는 믿지 않는 자뇨. 그러니까 보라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까지 보라 네모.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믿지 않는 유대인들 보라 네모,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여기까지 보라 네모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님 빨강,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여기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이제 보라색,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여기까지 보라 네모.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빨강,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함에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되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여기까지 빨강 네모. 공의롭게, 이 말은 바르게 판단하라 이런 말입니다. 네, 까지 네모 하니라. 빨간 네모. 예루살렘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 사람은 믿는 자인지 믿지 않는 자인지 구분이 안 돼서 노랑으로 합니다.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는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없으리라까지. 네모. 노랑 네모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되, 빨강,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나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니라. 까지 빨강 네모. 보내셨음이니라 하시고 네. 28절에서 29절 빨강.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예수 믿고 말하는 자는 연두 네모죠. 연두 시작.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리라. 그 더 많으랴까지 연두 네모입니다. 예수께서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을 보내어 예수께 이르되, 아랫사람을 보내니 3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시작이죠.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까지 빨강 네모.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빨강 네모 하고요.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 보라색입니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가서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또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요 나를 있는 곳에도 오지 못하리라까지 빨간 갈로. 못하리라 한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무슨 말이냐까지 보라 네모죠. 무슨 말 하니라. 명절 끝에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 빨강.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까지 빨강 네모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이거는 연두 네모겠죠. 이 사람은 참으로 그 선지자라 연두 네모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연두 네모 그리스도라 하여, 어떤 사람은 또 이거는 보라색입니다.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성경 말씀 인용합니다. 파란 갈로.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까지 파란갈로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겠느냐, 여기서부터 보라 네모해서 아니하였느냐까지 보라 네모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니 손을 대는 자가 없더라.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오니 그들이 묻되, 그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검정입니다. 검정. 어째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이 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사람들이 대답하되, 이 아래 사람들이 보라색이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여기까지 보라네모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을 꾸짖는 거죠. 보라네모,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여기까지 보라네모. 그 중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니고데모 연두입니다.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까지 연두 네모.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대답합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보라색이겠죠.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여기까지 보라네모 하더라. 그러니까 선지자가 나지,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나지 못하리라 하더라. 아, 그죠. 이제 8절, 8장 예수께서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이 사람들은 선생이 이 사람들 말은 보라색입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나니 선생은 어떻게 말하리니까 까지 보라네모. 예, 하나님 말씀 선지자 율법을 인용하는 거니까 5절에 파란 갈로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파란 갈로.
사실은 이런 여자가 아니고 구약에는 이런 남자와 여자를 돌로 치라. 근데 여기는 남자를 빼버린 거예요. 예, 6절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 빨강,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빨강 네모입니다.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 빨강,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빨강 네모 하시니 대답하되 여자 주여 없나이다. 분홍 네모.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 빨강 네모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까지 빨강. 예. 예수 믿으면 정죄함이 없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잡혀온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그라도 예수 믿으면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자기를 정죄하는 거 옳지 않습니다. 예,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 빨강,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까지 빨강 네모. 이 말은 생명을 주는 빛을 얻게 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세상의 빛입니다. 13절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바리새인들 보라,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보라 네모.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해 빨강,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예수님이 율법을 인용합니다. 파란 갈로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도다. 파란 갈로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까지 빨강 네모. 이에 그들이 묻되, 바리새인들이니까 보라죠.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보라 네모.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빨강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까지 빨강 네모. 이 말씀은 성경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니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다시 이르시되 헌금함 앞에서 했다는 것은 헌금함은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21절 다시 이르시되 빨강입니다. 내가 가리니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까지 빨강 네모. 유대인이 이르되 보라색이죠. 그가 말하기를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 바리새인들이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까지 빨간 갈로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까지 보라 네모 박스입니다. 보라 네모 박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네모 시작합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예수님이 옛날에 말했던 것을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까지 빨간 갈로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예, 예수님 믿지 않으면 죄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은 완전히 죄에서 자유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바리새인들이죠. 보라, 네가 누구냐? 네가 누구냐? 보라 네모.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말하노라까지 빨강 네모죠. 네, 27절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네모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까지 빨강 네모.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 말씀 빨강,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까지 빨강 네모. 그들이 대답하되, 바리새인들이죠. 보라 네모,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까지 보라 네모. 여기 안에 보면은 자유롭게 되리라, 요거 이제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까지 빨간 갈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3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빨강 네모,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의 집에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까지 빨강 네모. 여기 보면은 예수, 그러니까 종, 너희가 종, 그러니까 범죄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 죄의 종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 그 사람들이 내 말이 이제 유대인들은 이 말씀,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 안에 들어갈 곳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아닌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것으로 선택하죠. 39절 대답하되, 이들이 대답합니다. 보라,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또 우깁니다. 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그 예수님을, 그러니까 진리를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까지 빨강 네모. 대답하되 보라색이죠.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니 곧 하나님이시로다까지 보라 네모. 예수께서 이르시되 빨강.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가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함이로다. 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그래서 42절부터 47절까지 빨강 네모. 이들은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지만 하나님이 그 자기들의 바리새인들의 아버지라고 하지만은 예수님은 너는 너희 아비는 마귀다. 왜 그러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 이거죠. 자, 48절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보라색이죠. 우리가 너를 사탄이라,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그러면서 보라 네모 안에 자기들이 말한 것을 인용했죠. 그래서 보라갈로 사마리아 사람이라 보라갈로, 귀신이 들렸다 보라갈로. 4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빨강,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clears throat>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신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 빨강 네모. 52절 유대인들이 이르되, 보라 시작입니다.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그 보라 네모 박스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죠. 그래서 52절 보면 빨간 갈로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 빨간 갈로. 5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빨강입니다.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가 예수님이 예수님 내가 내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자기 하나님, 너희 하나님 빨간 아니 보라갈로 하나님이라 보라갈로 자기들이 그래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예, 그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그가 누구? 하나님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킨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까지 빨강 네모. 그러니까 54절 내가 내게부터 시작해서 56절까지 빨강 네모. 57절 유대인들이 이르되, 또 보라색이겠죠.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보라네모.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 빨강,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있느니라까지 빨강 네모죠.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